솔직히 진심으로 얘기하는데 음. 난 괜찮습니다. 결혼 진행시킵니다.
진짜로?
네, 정말입니다.
어.
그 뭐가 중요합니까?
아, 그러니까 과거는 중요하지 않은 편이에요? 그 상대방의 과거?
전혀. 예. 전혀.
어.
막 에스엠도 했어.
야, 한 방에 무너지네.
아니, 뭘 무너져.
그래. 어.
무너지는 건 아니지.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거지.
맞,
아, 내가
어.
맞는, 맞는 걸 좋아해.
너 조신하다 진짜.
맞는 걸 좋아했었어, 과거에.
어.
어.
욕해달라 그래.
과거에.
어.
욕해달라는 거 좋아했었어. 욕해줘서 별 다섯 개 돼 있어.
어.
그래도 괜찮습니다.
어.
과거에 육 인까지 가능한 여자였어요.
에이씨, 그런 여자.
아.
네.
여섯 명이랑 같이.
아.
코로나 시기만 아니었다면 저는
어, 코로나 시기
아,
저는 괜찮습니다.
그때
법에 법에 어긴
아니 자기 진행시켜.
네.
어.
진행시켜요.
아, 그러면은 과거에 남자였어.
와.
아니 뭐 요새는 다 열린 세상이잖아요.
과거에 남자였어?
과거.
진행시켜.
와.
오!
아니, 아니요 지금.
멋있다.
진행시킵니다.
그러면은 형 만나기 전에 주가 조작하고 논문 표절이 있어.
네. 음. 어.
아, 그 결혼 결심을 했잖아.
명품백 좋아해.
아.
진행시켜?
아, 그것도 된다고 해야지.
야, 너 웃겼다.
아, 괜찮았지.
어, 웃겼다.
아, 빨리 답 줘.